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러잖아요.
네, 네.
집에다 초 켜고 향 켜고 이거는 물 떠놓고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그거는 귀신을 부르는 작업이에요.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귀신이 보이세요?
귀신 보이면 무서워서 어떻게 살아요? <laughs>
그래요. 보통 선생님들은 좀 많이 보신다고 하시잖아요.
아니, 보이는 거는 어떻게 보이냐면, 우리가 왜 드라마나, 뭐, 영화나 만화나 이런 데에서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험하게 막, 그게 <laughs> 공포영화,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요.
음. 네. 아, 무섭게 생겨가지고, 예. 네.
그게 느껴지는 거고, 형체가 보이는 거지. 그게 이렇게 귀신이 귀신을 보는 거지, 신의 눈에서는 귀신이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음,
그리고 뭔가 신비로운 게 이 세계를 일반 사람들 모르잖아.
그쵸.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무속 세계 신비롭고 이 세계도 도대체 어떤 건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건너 건너 기동량으로 듣고 이렇게만 알지 직접적으로 뭐 이렇게 겪어본 게 아니고 겪을 수도 없을 뿐더러.
네. 네.
그러니까는 자꾸 그런 이야기가 막 그러니까 난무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네.
영도 이렇게 저도 화경을 보긴 해요. 그래서 필름처럼 이렇게 탁탁탁 그 카테고리가 지나가는 거지 그 내용이 막 이렇게 막 장황하게 영화 나오듯이 막 드라마 나오듯이 이렇게 <laughs> 나오는 게 아니고요.
네. 네네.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잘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연대가 잘 맞는 선생님 찾아가야 되는 거고요. <laughs>
어쨌든 막 귀신을 느끼시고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시면 상담 오셨는데 귀신 따라 붙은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쵸.
네.
근데 귀신이 따라붙어서 이 신당에 못 들어와요.
네. 아, 아, 그래요?
중요한 거는. 네. 근데 그 기운이 남아있죠.
음, 남아있는 기운을 보시고 그냥 이분이 귀신 붙은 거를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쵸. 그러면 이제 정말 청하는 거죠.
아,
신령님이 이 사람한테 뭐 어떤 귀신이 붙어 있는지.
네. 귀신 얘기를 계속 하는 게 사실 일반인들이 좀 무심코 하는 행동 중에 아, 좀 안 했으면 하는 행동들 이런 거 귀신 붙을 수 있으니까 좀 안 했으면 하는 행동들 그런 거 좀 있을까요?
어딘지도 모르고 누구 산소인지도 모르고 누구의 절인지도 모르고 불명한, 그러니까 정체가 <laughs> 불명한 나무라든지 무조건 새끼과에 있다고 무조건 뭐 걸 있다고 가서 인사한다거나 그게 선무당인 거거든요.
네. 아, 아, 네네네.
그러니까는 가물은 있어갖고 뭔가 있긴 있는 건 알 것 같은데 신은 받지는 않고 분리 제사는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그런 짓 많이 해요.
네. 네. 음.
절대 큰일 나요.
그러면 혹시 그런데 막 돌 쌓인 것도 있잖아요.
네.
저희도 한 번씩 그냥 거기서 돌 쌓거든요. 돌 쌓고 기도하거든요, 소원.
돌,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러잖아요.
네, 네.
집에다 초 켜고 향 켜고 이거는 물 떠놓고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그거는 귀신을 부르는 작업이에요.
네,
우리가 제사 지낼 때 왜 향 꽂고 이게 초 꽂잖아요.
네네.
그거는 우리 조상님들 여기입니다. 찾아오세요. 불빛 받고 향내 맡고 찾아오세요. 그래서 향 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빛 보고 밖에 지나가도 <laughs> 뭐지? 하고 올 수 있어요. <laughs> 네.
집에서 하시면 그런 거. 네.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유튜브에 많이 나오지 않나요?
네.
이런 얘기?
네, 보통 이제 그런 얘기는 많이 하시긴 하시거든요.
뭐 방침으로 해가지고 일반인들이 하면 안 되는 방침까지 다 알려주시는 선생님들 계시더라고요. 뭐 칼을 뭐 어떻게 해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부정을 뭐 물로 이렇게 쳐라부터, 그거 무속인이 하는 거지 그 일반 사람들이 한다고 그게 돼요?
음, 네.
그럴 것 같으면 무속인이 왜 있어야 돼?
음, 네.
그냥 책만 나오면 되지. 그죠?
그쵸.
그 신의 기운으로 하는 거지. 그 일반 사람들이 따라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어디 가서 뭐 느낌이 이상하다 싶으면 제가 그랬잖아요.
네.
천지신명의 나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음,
다 가물. 모든 대한민국 사람 모든 다 가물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짙게 내려오느냐, 그냥 일반 평민처럼 이렇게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촉감, 이거 꼭 필요하잖아.
네. 음, 그쵸.
아, 뭔가 느낌이 쎄한데 뭐 이런 거 있잖아.
네네.
이런 거 다 가물이니까 다 느껴지는 거예요. 그 외국 사람도 그런 거 잘 못 느껴요.
음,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서 인정을 받는 이유가 그런 감이나 촉이 좋기 때문이거든요.
네네. 음, 그쵸.
특히 여자는 더 심하죠, 그런 게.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쎄하다 싶은 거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무조건 가르쳐준다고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네네. 보통 이제 그 점집 가면 선생님이 비방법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일러주시는 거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이제 상가집을 가야 되는데 급하게 필요해. 그거는 옛날부터 쓰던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최소한의 방침을 해갖고 가는 거니까.
네네. 네네.
뭐 소금이랑 팥이랑 뭐 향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간단하게 일반인들이 쓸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줘야지.
네. 네.
그 가물인데 그 귀신 부르는 행동을 가르쳐주면 안 되지.
저는 이제 정말 많이 했는데, 뭐 차의 바퀴에 술을 뿌리는 행동이라든가, 그런 거는 좋은,
네. 그 누가 얻어 드실 줄 알고 뿌려요?
모르죠. 하라는 거 하는 거죠.
길거리에서 하라는 거, 사거리에다 뭐 고사를 이렇게 지내라 괜찮다. 그것도 사실은 하면 안 돼요.
음,
그거는 무속행위예요. 무속행위.
네.
차가 우리 언제부터 있었어요? 옛날에 있었어요? 그거는 고사를 제대로 지내시는 게 좋아요.
네.
돈이 조금 들더라도.
음, 음, 네네.
차고사를. 그리고 우리가 차대감, 철물대감이라 하죠.
네네.
대감님이 이제 사고 안 나게, 또 이렇게 흉한 기운이 차에 붙지 않게, 사고가 나더라도 크게 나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는 의미의 고사예요.
네네. 안 그래도 제 차는 이미 선생님들 엄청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냥 이제 이렇게 무속집하고 알게 되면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잡기 붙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를 혼자 스스로 하는 거는 조금 이제 해도 되는 사람이 있고 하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
네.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아니, 그 대표님 같은 경우야 뭐 <laughs> 다 무속인인데 <laughs> 누구 하나 자꾸 해달라고 해도 되지.
네. <laughs>
근데 이제 시청자분 보시는 분들은 안 그렇잖아.
네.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조금 찝찝한 거는요, 혼자 하기 그런 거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 있어요. 타로집을 갔는데 타로 보시는 분이야.
네. 네네.
근데 타로 보는 분, 철학하시는 분, 이런 분들이 다 이런 가물이 있다는 거는 아시죠?
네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점 보는 거 또는 뭐 이렇게 그 사주를 풀어서 이제 도움을 주는 거 이런 것도 이제 그 다 가물이 있기 때문에 하시는 건데 부적을 쓰는데 부적 한 장에 200만 원씩 받는데.
네네. 네. 맞아요. 더 비싸게 받는 분도 많고. 네.
무슨 부적 한 장 <laughs> 그 타로 하시는 분이 쓴다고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딘데? 나도 가보자 이러고. <laughs> 이거 신당 모시고 있더나 뭐 이렇게 치성이나 비나리를 한다 하더나 그 신당을 모시고 있으면서 타로를 하시는 분들 간혹 그렇게 하세요.
네. 네.
그러니까 타로로 이제 그걸 이제 건립을 하는 거지.
음,
그래서 이제 점을 이제 그걸로 보는 거고 도구인 거지. 우리가 쌀이나 부채나 방울 이런 것처럼.
네네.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모시고 계시면서 하는 건 괜찮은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다는 거야.
음,
근데 부적을 한 장에 200만 원씩 받는데. <laughs>
그렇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좀 이것도 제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 드라이 플라워 집에 놓지 말라고 하시는 그런.
참. 조화죠. 그러니까 조화.
네네네. 네.
조화는 우리가 이제 우리 굿할 때가 이제 예를 들어 보면 또는 우리가 절이나 이런 데 갈 때도 꽃이 이렇게 있고 원불이 있고 이렇게 꽃이 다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절에 바치는 꽃은요, 그러니까는 이제 생기, 생화 이런 거를 많이 둬요.
네.
근데 그걸 두는 이유가 이제 영혼이나 신령님들이 오셨을 때 꽃 위에 앉으시라고 그렇게 의미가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조화나 이런 거 신당 같은 데 보면은 여러 선생님 신당에 조화나 종이 꽃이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놓다거나 이렇게 하다 거기 위에 폭신하게 앉으시라고 예쁜 곳에 앉으시라고 그래서 이렇게 놓아두는 거거든요.
네네. 아, 네. 네네.
근데 이제 그거를 집에다 놔두면은요, 어떤 이제 지나가는, 그러니까 본인이 신인 줄 아는, 그러니까 허주인 거죠.
네. 네.
본인이 신인지 착각하는 귀신들이 와서 앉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것도 가급적이면 자제하고.
그쵸. 그러니까 두실 거면 차라리 생화를 키우세요.
네. 네.
왜 화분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요런 거를 차라리 키우시는 게 좋아요. 조화보다.
알겠습니다.
조화는 업장하시는 분들.
네.
해바라기 조화로 많이 놔두잖아요.
네네네.
그런 거는 괜찮아요.
근데 이게 드라이 플라워가 그 조화는 아니고 식물을 실제 식물, 네, 식물을 말려가지고 해놓은 거, 네,
죽은 거잖아. 죽은 거잖아. <laughs>
그런 것도 별로 안 좋은 거.
네, 사실은 이게 생기가 없는 거를 집안에 두는 건 별로 안 좋죠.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